7번. 우리 문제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20 이하의 모든 자연수 n값의 합을 구하랍니다. 문제가 로그 2에 na-a의 제곱하고, 그치? 아유, 우빈 이제 슬슬 자겠다.
네?
로그 2에 nb-b 제곱은 같은 자연수래. 그러니까 얘가 또 같은 자연수래. 여기서 k는 자연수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, 그쵸? 자, 그럼 이 식을 보고 인범이는 뭘 할 거냐? na-a의 제곱하고 nb-b의 제곱은 k 이렇게 볼 거고요. 이 식을 보고 뭐라고 할 거냐, 인범이는 여기가 중요합니다. a와 b는 nx-x 제곱은 왜 k야? 여기 2의 k승이죠. 지수 형태로 고쳤으니까, 그치? 미안해. 요 방정식의 실근입니다. 이해됐니? 그렇잖아. 요 식에다 a 집어넣은 게 이렇게, 요 식에다 b 집어넣은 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니까. 이해됐니? 그럼 실근 뭐 할까? y는 좌변, y는 우변. 얘네들의 교점의 x좌표가 a랑 b인 상황이에요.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. 이해됐니? 자, 요 2차 함수 그리기는 뭐 누워서 껌 먹기죠, 그쵸? 누워서 껌 먹기, 누워서 뭘 먹어야지? 떡 먹기. <laughs> 왜 누워서 계속 껌을 먹지? <laughs> 누워서, 근데 있잖아. 누워서 껌 먹기도 쉬워, 알았지? 자, <laughs> 그것도 쉬워요. 자, y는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nx 이렇게 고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 그래프가 있잖아. 이렇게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야. 그리고 x절편이 지금 0하고 n 이렇게 나오는 거 뭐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, n이 자연수니까 0이 당연히 더 왼쪽에, n이 당연히 오른쪽에 있어야겠지, 그치? 요 축의 방정식은 얼마니? 당연히 0과 n의 중간인 얼마겠어? 너무도 당연히 2분의 n일 때가 축일 겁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그래서 x에 대한 방정식이잖아. a랑 b는, 그치? x자리에 a, b 들어갔을 때 만들어지는 식이니까. 그럼 얘는 무슨 함수? 상수함수, 그치? X가 아니라 다른 문자가 있으니까, 그치? 상수함수가 그려질 거야, 그치? 그럼 어딘가 상수함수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. y는 2의 k승이 이렇게 돼서 요 교점의 두근 여기가 내가 찾고자 하는 a와 b라는 얘기입니다. 이해됐니? 뭐 누가 a고 누가 b인지는 이제 조건 다를 보면 조건 다는 없고요. 조건 나 오씨, <laughs> 깜짝이야. 조건 나를 보면 찾을 수 있는데 조건 나에서 0, b-a. 사실 이것만 보면 b가 a보다 커야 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녀석이 b고요. 왼쪽 녀석이 a입니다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. 2분의 n보다 작거나 같답니다. 즉 근데 b-a가 뭘로 보는 거냐? 그럼 b-a는 그럼 두 근의 차로 관찰을 해야 되겠지, 그치? 두 근의 차, 두 근의 차가 뭐야? 요 간격으로 관찰을 해야 되겠지. 요 간격이 2분의 n보다 짧거나 같아야 된대. 근데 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얼마야? N이잖아, 그치? 즉 전체 간격의 전체 x절편 사이의 간격의 반절 이하가 돼야 된대요. 그럼 봐봐. 아, 왜 그러는 거야? 계속. 이 상수함수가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요 간격이 멀어지는 거 정도는 알 수 있지, 그치? 위로 가면 가면 갈수록 좁아지는 거 정도는 알 수 있지, 그치? 그럼 기준이 되는 순간이 어디냐? 일단 얘보단 아래로 내려와야 돼. 점선으로 그린 건 왜 그랬냐? 미포함입니다. 왜? 여기 있으면 두 간격이 빵이잖아, 그치? 중근을 가지니까 우리 두 간격이 빵보단 커야 된다니까요, 그쵸? 그 다음에 딱 여기서 여기에 딱 중점이 어딘가 있겠지. 중점. 중점이 어디? 4분의 n에 있겠지, 그치? 이해돼? 4분의 n부터 다 좌우 대칭이니까 여기도 중점이 딱 이렇게 있겠지. 여기가 얼마? 4분의 3n 이렇게 있겠지, 그치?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딱 정확히 2분의 n이야. 그래, 안 그래? N 기준 좌우 대칭이게 2분의 n 해서 요렇게 상수함수를 그려요. 요놈 포함 이상이어야겠지. 그치? 이 분홍색 선이 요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해야지만 간격이 2분의 n 이하, 0초가 2분의 n 이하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실선으로 그린 건 2분의 n이 되는 순간도 포함을 해주자인 거니까. 그치? 등호를 써주자는 겁니다. 그럼 이 부등식을 세우려면 요 점의 y좌표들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요 점의 y좌표는 뭐야? 2분의 n을 여기다 갖다 쳐 집어넣은 게 y좌표야. 그치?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n제곱 2분의 n제곱이니까 4분의 n제곱이고요. 얘는 뭐 얘나 얘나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똑같은 값이 나올 겁니다. 알았지? 4분의 n 집어넣으면 16분의 3, 16분의 3n 제곱해서 내가 찾는 2의 k승 2라는 녀석은 16분의 3n 제곱 이상 4분의 n 제곱 미만인데 우리 k 찾는 거야, n 찾는 거야?
N 찾는 거니까 n을 찾을 수 있는 부등식으로 바꿔줍니다. 왼쪽 거 부등식을 풀면 n제곱은 3분의 16 곱하기 2의 k승. 오른쪽 거 이 부등식을 풀면 4 곱하기 2의 k승이 n제곱이다. 이제 다 했습니다. K의 자연수를 열심히 집어넣어 봅시다. K에 1 집어넣으면 왼쪽 숫자 얼마? 오른쪽 숫자 얼마? 1 집어넣으면 3분의 32. 3분의 32는 10점 땡땡땡, 그치? 8초과 10점 땡땡땡 미만의 자연수의 제곱으로 가능한 n값 얼마야? 3. n제곱이 9니까, 그치? n은 3. 이렇게 찾으세요. 안 나올 때까지. N이 20을 넘어갈 때까지, 알았지? N이 20을 넘어가려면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400보다 커지면 없겠지, 그치? 그럼 이 자리가 400보다 커지려면 K가 7까지는 넣어봐야 될 것 같아, 알았지? K에 1, 2, 3, 4, 5, 6, 7 대입 7번 해보면 그 중에 n값이 존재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서 존재하는 상황만 답으로 찾아주면 됩니다. 아마 3개인가 4개인가 밖에 안 나왔어요. 내 기억에는. 이렇게 나올 거예요.